안녕하세요, 우드번입니다. <laughs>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있어요. 계절이 바뀌면서 해가 많이 길어졌거든요. 그래서 벌써 저녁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밝습니다. 아직. 오늘도 열심히 가서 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등 운동 할 거고 최대한 이악 물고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Let's go! 헬스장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뭔가 오랜만에 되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네요. 헬스장 도착했고 오늘은 등 운동 할 겁니다. 그래서 방금 부스터를 한 30분 전에 먹었거든요. 그래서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종목은 arm pulldown으로 이제 등 좀 활성화 시켜 주고 나서 계속 등 운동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rm pulldown 갈게요. 가자. 느낌이 너무 좋네. 오늘따라 오늘 좀 운동이 잘 되네요. 다음 운동은 아직 뭘 할지 안 정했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등 운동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자리가 많이 없네요. 다음 운동은 지금 위에서 이렇게 당겨서 웜업 했으니까 아래에서 당기는 운동 하겠습니다. T-bar row 하겠습니다. T-bar row. T-bar row 가시죠. 일단 요거 두 번 더 할 거예요. 아주 자극이 좋네요, 오늘. 다음 운동은 T-bar row입니다. T-bar row 가시죠. 등 상단 승모 타겟으로 열심히 또 당겨 볼게요. 가시죠. T-bar row 계속 하고 있는데 오늘 부스터를 마시더니 무게를 좀 쳐지네요, 무게가. 근데 무게를 치니까 확실히 힘들고 텐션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지치지 말고 간다, 우린. 우린 할 수 있다. T-bar row까지 했고, 진짜 오늘 쉽지 않네. 운동이 잘 되는 날일수록 더 힘든 것 같아요. 왜냐면 무게도 추가하고 막 그래서 그런지 T-bar row까지 했고 lat pulldown 하도록 하겠습니다. lat pulldown 가시죠. 또 아래에서 당겼으니까 위에서 또 당겨야죠. lat pulldown 가시죠. 제가 엊그제 마곡에 있는 헬스장에 가서 여러 가지 이제 운동 방법을 배웠잖아요. 근데 이제 등 운동도 어떻게 하는지 조금 배웠거든요. 그래서 그 배운 거를 기반으로 이제 운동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자극이 더 많이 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재훈이 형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너무 좋네. 자극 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조금 더 제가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정리를 해서 다음 운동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제가 연습을 하고 있는데 자극이 진짜 좋습니다. 몸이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 꾸준히 한다면. 계속 가볼게요.
자, 이제 슬슬 땀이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옷 벗고 왔고, 역시나 원알엠 서포터즈로서 원알엠 티셔츠를 입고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힘들다. 저는 한 종목당 세트 수를 좀 많이 가져가는 편이에요. 왜냐면 자극도 자극이지만 좀 연습을 많이 해요. 자극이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들어올까 계속 고민하고 좀 자세를 다르게 해가면서 연습을 많이 해가면서 하기 때문에 세트 수가 좀 많아집니다. 계속 가볼게요. 다음 운동은 long pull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등 운동을 비중을 항상 좀 많이 가져가는 편이에요. 다른 부위의 운동보다. 왜냐면 프레임이 좀 작기 때문에 등 운동의 비중을 조금 더 넓혀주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자기 상황에 맞춰서 운동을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ong pull 가볼게요. 자, long pull까지 하고 왔고 다음 운동은 seated row입니다. Seated row도 등 운동 무조건 해야 됩니다. Seated row를 하셔도 되고 one arm dumbbell row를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일단 머신이 조금 더 좋아서 머신으로 하겠습니다. 다음에 one arm dumbbell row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가보시죠. 다 틀렸어요. 여러분들 무서워요. 세트 들어가기가 너무 무서워. 그래도 아시죠? 이 악물고 해야 된다는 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막 땀을 흘리고 이래서 이제 머리가 못 봐줄 정도로 별로여도 좀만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열심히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laughs> 복근 운동이 빠지면 섭섭합니다. 네. 복근 운동 가볼게요. 행레레 할 거예요. 아직 회원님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body check는 못할 것 같고, 조금 이따가 회원님들 나가시면 좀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삐딱한 것 같지? 아닌가요? 가보자. 오케이, 여러분들 body check 빨리 하겠습니다. 오늘도 1RM 티 입었어요. 와, 대박. 오늘은 등 운동, 아, 등 힘이 없네. 일단 오늘은 등 운동 마무리했고 펌핑감 아주 좋습니다. 네, 보이시나? 보셨어요? <laughs> 아무튼 오늘도 다들 고생 많으셨고 당연히 운동하셨죠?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드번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이제 볼일 다 보고 이제 운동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예전에 이제 한창 같이 운동했었던 동생이 이제 오늘부터 또 다시 열심히 온다고 해가지고 동생이랑 같이 운동할 거고 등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Let's go. 지치지 마. 지치지 마세요. 가보겠습니다. Let's go. 헬스장 도착했고 첫 종목은 바로 seated row 하겠습니다. Seated row 처음에 몸 푼 다음에 들어갈게요. 지금 동생이 먼저 하고 있는데 다음부터 계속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이악 물고 간다. 우린 이악 물고 갑니다. 두 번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운동은 lat pulldown 할 겁니다. Lat pulldown. 가자. 다음 운동은 이제 lat pulldown 하러 왔습니다. 갑시다. Lat pulldown 무조건 해야 됩니다. Lat pulldown은 이제 모든 헬스장에 있는 운동기구이기 때문에 요거를 할 줄 아셔야 다른 헬스장 가서도 등 운동 뭐 할 거 없다 그럼 lat pulldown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lat pulldown은 이제 등 운동의 가장 기본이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무조건 할 줄 아셔야 됩니다. 항상 말했듯이 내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잡아주고, 자, 날개뼈를 안쪽으로 넣어서 가슴을 이렇게 들어 올려서 chest up 시켜준 상태에서 시선도 상단 15도 봐주시고 수직으로 이완 수축 이렇게 반복해 주셔야 됩니다. 계속 가볼게요. 어렵죠 뭐. 처음부터 쉬운 사람이 어딨어요. 근데 그걸 또 해냅니다 우리는. 지금 lat pulldown 했고 seated row 두 가지만 했는데 40분 지났어요. 주구장창 했단 소리입니다. T-bar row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요새 무지성으로 머리를 기르고 있었는데 오늘 동생이 그 케빈 데브라이너라고 맨시티 축구선수 있거든요. 그 선수의 머리를 보여줬어요. 근데 목표가 생겼습니다. 진짜 엄청 멋있는데 그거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길러가지고. 계속 가볼게요. 운동은 일단. 자, 다음 운동은 long pull입니다. Long pull. 지금 뭐야, seated row, lat pulldown, 그리고 T-bar row, long pull 네 가지 했고 네 종목째입니다. 아직 시작은 안 했고 long pull도 등 전반적으로 다 좋아요. 이제 길게 당기고 길게 이완하고 수축하고 반복하기 때문에 등 발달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운동이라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두말 없이 바로 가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이거 할 때 간단한 팁은 뭐냐면은 잡잖아요. 이 다리가 있잖아요. 다리가 너무 밑에 내려가 있으면 무게를 이완할 때 다 허리로 받거든요. 그래서 다리를 조금 위로 두는 게 좋아요.
자, 오늘도 원알엠과 함께 운동 완료했습니다. 맨날 똑같죠? <laughs> 오늘은 등 운동했고 빨리 body check 해볼게요. 아휴. 예. 나날이 뭐 좋아지고 있는 건지 그냥 꾸준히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무튼 오늘 저는 운동 마무리했고 여러분들도 오늘 다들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 당연히 운동하셨죠? 수고하셨습니다.